안녕하십니까, 축구 애호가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아름다운 게임인 축구의 세계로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경기장의 경계를 넘어 한국 축구 공동체의 찻잔 속에서 진정한 폭풍, 아니 대폭풍을 일으킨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건은 마치 탁구 경기처럼 오고 가는 내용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그 중심에는 이강인이라는 젊은 선수가 있습니다. 그에게는 의도치 않게 탁구왕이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제 생각에 그는 이런 별명을 갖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이월 십팔일 파리의 밝은 불빛 아래에서 파리 생제르맹과 낭트가 충돌했던 그 장엄한 경기, 이천이십삼 이십사 리그인 시즌의 하이라이트였죠. 이강인이 그라운드를 밟았을 때 그는 자신이 디지털 땅에서 불어닥친 폭풍의 중심에 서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경력과 경기 외적인 행동에 대해 질문하는 가혹하고 용서받지 못할 댓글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른바 탁구 게이트가 한국 축구의 기초를 흔들고 있습니다. 캡틴 손흥민과 젊은 프로디지 이강인 사이에 충돌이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영국 언론 더선이 처음으로 불을 지폈고, 그것이 예상치 못하게 한국축구협회에 의해 인정되었습니다. 이강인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해의 손길을 뻗었습니다. 하지만 줄거리는 더 복잡해지죠. 보도에 따르면 주먹 다짐, 피한 주먹, 얼굴에 맞은 주장과 반대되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강인의 법적 대리인이 폭풍의 한가운데서 평온의 목소리로 나섰습니다. 물리적 대결에 대한 부인이 있었지만 아직도 물은 탁합니다. 이제 명확한 증거 없이 이강인은 자신도 모르게 이 이야기의 악당으로 캐스팅되었습니다. 개인적인 비난에서 시작해 국가대표팀 저외, 유니폼의 중고시장 판매, 의도적인 패스 누락에 대한 소문에 이르기까지 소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특정 분야에서의 침묵, 손흥민과 한국축구협회로부터의 침묵은 이강인을 단독의 스포트라이트 아래 놓아두고 있습니다. 그는 사과했지만 전체적인 결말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불일치가 많습니다. 이강인의 초기 계정은 말다툼에 대해 말했지만 손흥민의 손가락 부상의 미스터리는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이강인 캠프의 법적 입장은 분명히 하려고 했지만 많은 것을 상상에 맡기고 있습니다. 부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강인의 행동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이제 축구 세계는 보고 기다리고 궁금해합니다. 이 장은 언제 끝날까요? 명확성이 의심과 혼란의 그림자에서 언제 나타날까요? 젊은 이강인이 이 폭풍을 헤쳐나갈 때 축구 세계는 해결을, 평화를, 축구가 다시 그저 축구일 수 있기를 바라며 숨을 죽입니다. 역사의 메아리 속에서 우리는 이칠공일 사건을 기억합니다. 한국 축구의 기록에 남은 미스터리, 해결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이강인은 같은 침묵의 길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공기를 맑게 하고 모든 것을 명확히 할 용기를 낼 것인가. 시간은 항상 최종 판단자로 남아 있습니다. 축구, 내 친구들, 단지 게임 이상입니다. 인생의 반영, 인간 본성의 반영, 진실과 인식 사이의 영원한 투쟁입니다. 이 사건에서 모든 갈등과 해결의 이야기에서처럼 진실은 결국 빛을 발할 것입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대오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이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